안녕하십니까. KCATV 위클리 뉴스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뉴스에서 언급했던 적자세에 관한 소식입니다. 적자세는 호주 정부가 정부 예산 적자를 축소하기 위해 신설 예정인 세금입니다. 수요일 연방내각이 적자세 부과를 승인하면서 적자세의 한시적 도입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가운데 기준소득과 도입 시기는 아직 확실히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If we're all in it together, if we're all chipping in something, we can chip away at the disastrous inheritance that the former government left our country.
기존 연간 8만 불 이상 소득자에게 부과될 것으로 알려졌던 적자세는 연간 수입 15만 불 이상의 고소득자가 그 대상이 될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적자세 도입에 대해 여야당에서도 선거 공약 위반을 이유로 찬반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Coalition members and senators don't like tax increases. This government, this cabinet doesn't like tax increases.
I'm confident that this is a budget that keeps our commitments, but above all else, I'm confident that this is a budget that's fair.
또 녹색당은 적자세를 토니의 세금이라고 일컬으며 비난하고 있는데요.
It is the tax that will hang around his neck like a millstone.
정부는 적자세 도입의 책임은 전 집권당인 노동당의 재정관리 능력 부실 때문이라고 강조하며 관련 내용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I am releasing a detailed summary of Labor's failures in government to help inform the public debate.
또 토니 애봇 정부는 유류세 인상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리터당 최고 3센트, 한화 약 30원 정도가 인상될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유류세는 존 하워드 정부 시절인 2001년 이후 13년간 생계비 부담 완화를 이유로 고정된 후 변동 없이 유지되어 왔는데요. 이번 인상이 확정될 경우 다시 물가지수 연동제가 도입되어 유류세의 인플레이션 및 소비자 물가 상승률 등이 반영, 징수됩니다. 이로써 정부는 연간 약 1 billion 달러, 한화 약 1조 원의 세금 추가 징수가 가능해진다고 밝혔지만 대부분 시민들의 의견은 부정적입니다.
We're going to be paying upwards of $1.60 soon, and no one's rich. Like, we're not rich.
To be <laughs> honest, it really annoys me.
야당의 빌 쇼튼 당수도 일반 가정에 더 큰 부담을 안겨줄 수 있다며 강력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We've got to make sure that the Abbott budget doesn't put more pressure on family budgets.
정부 예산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오는 5월 13일 연방 예산에서 공개됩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페인트 희석제가 혈액암 치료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일명 NMP라고 불리우는 이 희석제는 의료연구원들이 다른 화합물을 녹일 때 사용되는 제품인데요. 멜번에 소재한 피터 맥케일럼 암연구센터에서 연구원들이 우연히 실험용 쥐에게 NMP를 주사하면서 마일로마 암세포를 죽이게 되는 세계 최초의 발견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It had been thought to be inert, it's almost like water, and remarkably we found that it is not inert. It kills the myeloma cells and it stops them growing. The second thing that it does, and this is very important, it activates the immune system within the host, and that amped up immune system now can then also kill the tumour cells.
마일로마는 골수 내 플라스마 세포에서 발병하는 불치의 혈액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연간 1,200여 명이 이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연구원들은 더 많은 임상실험을 통해 다른 종류의 암 치료 가능성도 찾게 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달에 열리는 2014년 브라질 월드컵 개막이 가까워지면서 이곳 호주에서도 한국 국가대표팀을 응원하는 축구팬들의 관심과 열기가 대단합니다. 지난 2002년 월드컵은 한국 축구 역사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최고의 해로 거스 히딩크 감독의 지휘 아래 한국 대표팀이 강호 스페인과 이태리를 누르고 준결승까지 오르는 쾌거를 이뤄내며
On! Yes, they've done it!
아시아 최고의 축구팀 자리에 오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Oh my goodness me!
이번 브라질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은 H조에 편성되면서 벨기에, 러시아, 그리고 알제리 팀과 기량을 겨루게 되는데요. 1차전에서 맞붙는 러시아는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18위, 통산 10차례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경력이 있고 탄탄한 수비와 조직력을 바탕으로 한 무시할 수 없는 팀입니다. 알제리는 1982년도 월드컵을 시작으로 이번까지 총 4회 월드컵 본선 무대를 밟았지만 한 번도 조별리그를 통과한 경험은 없습니다. 현재 피파 랭킹 25위이지만 전문가들은 알제리를 이번 대회 출전국 중 최약팀으로 꼽았습니다. 이에 알제리팀 할리호지 코치는 축구 경기에서 하위팀이 강팀을 이기는 이변은 언제든지 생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Et combien de fois j'ai vu qu'entre guillemets, petite équipe, ils ont gagné grand favori. Et pour ça, il faut se préparer, il faut travailler, il faut garder espoir, tenter quelque chose pour avoir regret après.
반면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우승 후보팀 중 하나인 유럽의 강호 벨기에는 현재 피파 랭킹 12위, 월드컵 본선 무대는 이번이 12번째로 대부분의 선수들이 현재 잉글리쉬 프리미어 리그에서 활약 중인 강팀으로 가장 어려운 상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H조에서 제일 경계해야 될 팀은 아무래도 벨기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벨기에가 이번 연도 월드컵에서 이제 유럽 1위로 통과한 팀인 만큼.
한국은 1986년부터 빠지지 않고 본선 진출을 해왔고 현재 피파 랭킹은 55위입니다. 지난 목요일 발표된 한국 축구 대표팀 명단에는 곽태휘 선수를 제외한 전 선수가 30세 미만으로 젊은 선수들이 대거 이름을 올렸으며 박주영을 원탑으로 구자철, 기성용, 손흥민, 김보경, 이청용, 지동원, 홍정호, 윤석영 등의 유럽파 선수들이 발탁되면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국가대표팀에서 제일 기대되는 선수는 김신욱 선수고, 왜냐면 옛날에는 없었던 스타일의 공중볼에 굉장히 강한 김신욱 선수이기 때문에 대표팀에 부족한 골을 갖다 줄 수 있는 선수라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예선 통과하면서부터 굉장히 말이 많이 나왔던 팀인데요. 본선에 가서는 그래도 하나 되어서 좀 강팀들을 상대로도 똘똘 뭉쳐서 멋있는 모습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일요일 호주의 카지노 재벌 제임스 패커가 채널9 방송국의 CEO인 데이빗 긴젤과 난투극을 벌였다고 합니다. 유년 시절부터 친구 사이인 두 사람은 작년 제임스 패커가 부인과 이혼을 하게 되면서 이를 만류했던 긴젤과의 사이도 틀어졌다고 하는데요. 패커가 최근 호주 출신 탑모델인 미란다 커와의 염문설에 휩싸여 파파라치의 촬영 표적이 되고 있던 중 본다이 비치에 위치한 자신의 집 앞에 주차되어 있던 채널9사의 중계차를 치워달라는 문자 메시지를 해당 회사 CEO인 친구 긴젤에게 보냈고, 긴젤이 패커의 집 앞으로 오면서 감정이 고조된 두 사람이 결국 주먹다짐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난투극 장면이 담긴 사진들은 뉴스코퍼레이션사에 20만 달러, 한화 약 2억 원에 거래됐고 다음날 일간지에 대서특필되었습니다. 이후 긴젤은 싸움을 부추긴 것이 본인이었다는 것을 인정했고 NSW주 경찰은 두 사람의 공격적인 행동을 이유로 각각 500달러, 한화 약 50만 원의 벌금 고지서를 부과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금주의 동영상입니다. 패커와 긴젤의 난투극이 세계적으로 보도되면서 대만의 유명 애니메이션 사이트인 넥스트 미디어에서 패러디 비디오를 제작했습니다. 애니메이션 감상하시면서 KCATV 위클리 뉴스 업데이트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看来亿万富翁也很喜欢打架。澳洲警方目前正着手调查上周日发生的街头打架事件。互殴的两造正是赌业大亨詹姆斯·帕克和他多年好友第九电视台老董戴维·金吉尔。据传，让派克大动肝火的主因是看到他海滨别墅的家门外停了台第九电视台的新闻车，让他以为车子是和其他狗仔一样，为偷拍绯闻女友澳洲名模米兰达·凯尔而来。但事后证明，车停在那根本只是因为该台有名员工住在附近而已。金吉尔在派克别墅外等了大概20分钟，才等到坐着私人飞机来的派克。两人礼貌性问候了对方一下后，就开始互殴，并撕扯对方的衣服。大干一架的结果让某人缺了颗牙，派克则落得一个黑眼圈收场。新闻集团据说砸下20万美金买下两人互殴的照片和影片，还相当有品的立马打上满满的浮水印。